전문가한테 맡겨야지. 야매로 하니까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자, 지금 다 녹화되고 있다고 얘기했다, 내가. <laughs> 지금 다 녹화된다. 공구함을 샀습니다. 공구함. 공구함. 여기에다가 달 건데요. 지금 제 차에는 여기만 달려 있어요. 그래서 여기 적재함을 딱 내리면 여기가 가려지기 때문에 네, 빨리 물건을 정리하고 가려면은 반대편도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는 좀 더 큰 사이즈인데,
그래. 이걸 잘 쓰고? 어, 플라스틱이네?
네, 플라스틱이요. 이게 이렇게, 이렇게 달릴 거예요. 이렇게 달릴 거예요. 이렇게. 와, 씨. 어, 어, 깜짝이야.
어디서 많이 보던 아저씨네.
많이 보던 오빠 아니야?
일찍 왔네?
어. 맞나?
사진 찍고 있구나.
네, 이거를, 예, 지지대를 그냥 여기다 걸치는 겁니다. 두 개를 걸치고 밑에다가 이거를 놓고 와셔를 붙이면 될 것 같아요. 아,
좀 이따 딸 셔틀이도 해야 되는데. 오늘 셔틀데이인가?
나, 나라도 좀 빼달라 이거야?
아, 좀 이따 전효진 셔틀이 시키면 되겠구나.
지금 다 녹화됐어. 나 이거 유튜브에 그냥 다 올릴 거야. <laughs> 자기 이제 사회생활 못해.
내가 뭘 했어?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아씨 이거, 아 이거 씨, 아씨 자기가 말 시켜가지고. 이거 봐봐.
하여튼 안 되면 다 조상 탓이지.
이거 봐봐. 이거를
뭘.
이거를 여기다 놓고 꼈어야 되는데.
에?
아유 진짜. 아유 아, 힘들다.
아니, 잘하면 효진이 탓, 안 되면 조상 탓.
어, 그치 그치. 진짜 잘 되면 내 탓. 아 힘들어.
음, 하수 고생한다.
어, 오늘 나 야상 두 개 씻었어.
벌써? 아니, 저 동승하면서 이렇게 빨리 끝내면 되는 거야?
그렇게.
늦게까지 열심히 일하는 모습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누구 편이냐?
이거 박스 펼쳐서 아빠 차에 싣고 와.
내가?
아, 아, 아빠 아직 안 왔을 텐데. 아빠 벽지 봉고 갔다 온다고 그러는데. 전문가한테 맡겨야지. 야매로 하니까 그런 거 아니야.
자, 지금 다 녹화되고 있다고 얘기했다, 내가. <laughs> 지금 다 녹화된다.
에휴.
아, 힘들다.
어, 아빠 차 왔다.
아, 했다, 했다. 아, 아, 아. 자, 예, 이렇게 발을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와샤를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완성입니다, 완성. 자, 어, 짱짱짱짱. 야, 완성입니다, 완성. 아, 힘들었, 힘들었습니다, 힘들었어. 네.